안녕하세요, 리초입니다. 오늘은 이 액괴 만들 거고요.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. 진짜 좋고 몰드 진짜 잘 돼서 이 액괴. 랩도 진짜 이거 랩도 되게 잘 돼요. 보여드릴게요. 음, 그리고요, 이거 출처 있고요. 출처는 마드님입니다. 마른돼지님이에요. 마른돼지님. 어, 그리고, 어, 이거는 물풀 소다없이 액체 괴물 만들기예요. 물풀 소다 필요 없고요. 진짜 잘 흘러요, 이거. 아, 그리고 윤기도 완전 잘 나고. 음, 이거 출처 다시 한번 말하지만 마른돼지님이에요. 마드님. 어, 그리고 준비물 소개할게요. 어, 이렇게 해서 섞을 통과 물, 아이폼, 그리고 전자레인지, 섞을 것, 액체 괴물. 전 소프라이트 괴물을 사용했고, 소프라이트 괴물의 특징이 냄새가 그 냄새 나는데 뭐냐, 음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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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탄산수 냄새. 냄새가 되게 이 액괴 넣고 만들면 되게 좋아요. 어, 그리고 아이클레이 준비해주세요. 저는 만든 게 있어가지고 조금만 만들도록 할게요. 네, 그럼 이 상태에서 우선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정도, 십오 초에서 이십 초 돌려주세요. 네, 전자레인지 삼십 초 돌리니까 요런 식으로 됐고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딱 삼십, 아, 이십 초 돌렸구나. 근데 저 뭐라 했나요? 어쨌든 이십 초 돌리면 이런 식으로 되니까 잘 저어주세요. 그때 오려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잘 해주세요. 저어라, 저어라, 잘 저어주세요. 음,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요. 진짜 뜨거워요, 지금. 어. 아, 화상 입을 정도로 뜨거운 건 아닌데. 제가 화상 어렸을 때 다리에 화상 입었어요. 어, 장난치다가. 근데 지금은 거의 티 안 나요. 잘 제대로 완전 떨어지게 봐야지 어, 보이고, 음, 뭐 잘 안 보이는 다리에 있어요, 다리. 허벅지 쪽에? 허벅지 쪽에. 어, 제가 지금 목소리 살짝 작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이제 아이폰 볼을 다 걸러내줄게요. 아, 그리고 이거 굳이 안 진하게 우려줘도 되고요. 다 깔끔히 하나, 볼 하나도 없이 깨-, 빼줘야 됩니다. 꼭 안 그래도 되고 취향에 따라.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아이폰물 굳이 안 진해도 저는 진짜 진해 보이네. 안 진해요, 저 별로. 다음 아이클레이를 넣습니다. 그리고 또 섞어요. 잘 섞어줍니다.
아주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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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 또 잘, 잘, 잘 섞어요. 전, 어, 아이클레이 좀 섞고 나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는 게 가장 빠른 것 같아요. 이십 초, 또 이십 초 돌리면 됩니다. 근데 전 이거 전자레인지 안 돌리고 그냥 계속 저어 막 이런 치다면서 했더니 이 정도 돼가지고 저는 이 정도 됐으면 어, 십 초만 돌려도 될 거예요. 십 초 정도 또 돌리, 십 초 정도 돌려줄게요. 네, 전자레인지에 십 초 돌려주었습니다. 다음 저어요 또. 잘 저어줍니다. 저희 핑크색도 있죠? 그거는 핑크색 클레이 또 넣은 거예요. 또 이렇게, 이거는 또 이런 식으로 알갱이가 있으면 올려준 뒤에 막 이런 식으로 또 섞어서 얘네끼리 이렇게 섞은 다음에 그냥 얘네 같이 섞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주세요. 네, 이 정도 되었으면요. 이 정도 이런 식으로 이런, 이 정도만 그냥 되시, 됐으면 되시고 다음 요 액괴를 넣어주세요. 섞습니다. 섞어주세요. 네, 이 어느 정도 액괴 넣고 이 정도로 섞어줬는데요. 뭔가 약간 뭉치는 게 여러분 보이시나요? 항상 이제 휴대폰은 약간 색이 조금 밝고 뭐라 해야 되지? 색이 밝고 좀 진하게 예쁜 색이 나오는데 실제로는 그 색이 아니에요. 액괴 조금 더 넣고 섞어요. 섞어줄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하면 원래 다 된 건데 저는 얘를 지금 넣어줄 거예요. 같이 넣고 섞어줄게요. 네, 됐어요. 음, 지금 묻어요. 완벽히 또 아직 안 섞였나봐요. 손으로 좀 갖고 놀아줘야 되겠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그냥 갖고 놀지도 않고 섞을 걸로 몇 번 막 이런 식으로 하고 해봤더니 안 묻어요. <laughs> 짱이죠. 랩 잘 되고 아크릴 알갱이 있는데 그거는, 어, 갖고 놀거나 시간 지나면은 갖고 놀아도 없어지고 시간 지나도 그냥 없어집니다. 간단하죠? 바다풍선이 조그만하게 됐어요. 잇. 빨대로 부는 풍선도 이거 되고요. 어, 다 됩니다. 흐르기도 되고 좋으니깐요. 꼭 만들어 보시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 출처는 마른돼지님입니다. 바이바이.